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오스를 보러 갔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이오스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59.19K, 최고가 61.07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0.27K인데요. 급변한 시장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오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오스는 안전하고 규정을 준수하며 예측 가능한 디지털 인프라로 작동하도록 구축된 고성능 오픈소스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 이더리움의 느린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인데요. 일단 이오스는 케이만 제도에서 나왔습니다. 대표적인 조세 피난처이자 페이퍼 컴퍼니의 천국으로 불리는 곳이죠. 해당 국가의 법인이 법적인 리스크를 우회하기 위해서 뿌린 토큰이 전환되면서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특이한 점은 무려 1년 가까이 ICO를 진행하였고 ICO 가격이 현 시장가보다 비쌀 때도 있었다는 점입니다. 과거 ICO는 2018년 6월까지였는데 이더리움으로 투자를 모집하였습니다. 이더리움의 투자 500만 개에서 900만 개가 이오스 ICO에 들어갔는데 당시에는 이오스를 통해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까지 지배하려는 움직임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나왔을 정도입니다. 한때 비트렉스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다가 빗썸에 상장되었는데 중국 자본 비율이 높은 알트코인에 속합니다. 다른 가상화폐들이 안정성에 대해 의구심을 받는 반면 이오스는 글로벌 신용평가사에서 이더리움과 동급인 B등급의 높은 신용도가 책정된 바도 있습니다. 하지만 댄 라이머는 스팀 가격을 담합하고 펌핑해서 개인 투자자에게 덤핑으로 넘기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전례가 있어서 이오스 코인 전망 자체는 그 이후로 좋지 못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오스에 대한 코인베이스의 우호적인 견해와 이솔의 댄 라이머가 참여한다는 화제성이 존재하고 향후 mainnet 일정 등으로 인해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이오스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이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이오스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이오스는 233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바이낸스는 6.7%, 2위가 UEEX, 그 다음에 4E 6.6% 순입니다. 업비트 역시 4.4%의 거래 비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폭발적인 거래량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골고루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2018년도 상장이 됐고 18년도 중순 정도의 엄청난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조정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전 고점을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 전환하려는 움직임 역시 가져가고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 이 두꺼운 매물벽 안에 갇혀져 있는데요. 이 박스권 횡보가 어느 정도 끝난 상태에서 즉 1764원 라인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야지만 추가적인 반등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 조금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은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하지만 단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 큰 폭의 하락 후에 이 저점 구간까지 다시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즉 이 구간이 만약에 무너진다 그러면 그때는 더 큰 하락으로 실망 매물들 더 쏟아지면서 큰 폭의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 꼭 명심하시면서 접근을 좀 해야 되는데요. 즉 지금 상태에서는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고 이 구간을 좀 빠르게 회복됐을 때 신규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 타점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전체적인 코인장이 하락하면서 동반 하락하는 움직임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코인장을 보면서 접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지금 단기적 하락 후에 반등 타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구간만 잘 지지해주고 반등 타점 나온다 그러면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점 꼭 기억하면서 꼭 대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대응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이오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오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이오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